저는 그래도 평생 예술하는 게 제 꿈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같이 꿈꿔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같이 꿈을 이뤄나가는 친구 같은 거죠, 그림이. 매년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들을 추모했었던 것 같습니다. 작고 소소한 꿈도 정말 소중하고 가치 있는 거니까 다들 좋은 꿈 꾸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손그림 일러스트를 그리고 있는 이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손그림 일러스트를 그리고 있는 이이사입니다. 어, 제가 꿈이 정말 많아요. 이제 그걸 어떤 직업적인 것이나 내용적인 걸로만 정의하기에는 좀 애매한데요. 제가 가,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이 이제 전부 예술 쪽으로 이어져서 저는 그래도 평생 예술하는 게 제 꿈입니다. 제가 꿈을 가진 사람들을 정말로 좋아하고 존경해요. 이제 꿈이 있는 분들의 열정이나 그 내용들을 들으면은 진짜로 멋있고 저도 긍정적인 자극을 많이 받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같이 꿈꿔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제가 그림을 따로 배우지는 않았어요. 이제 어릴 때부터 집이나 학교에서 혼자서 그림 그리는 거를 좋아했는데 이제 그때는 그림이 이제 제 절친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계속 그림을 그리고 있었고 지금은 같이 꿈을 이뤄나가는 친구 같은 거죠, 그림이. 네. 저는 손그림으로만 작업을 해요. 컴퓨터 툴을 이용해서 그리면 이제 더 빠르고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지 않냐라는 말을 많이 듣는데 저는 손그림을 그릴 때 그 손끝으로 느껴지는 손맛이랑 성취감이 좋아서 그림을 그리는 거기 때문에 아직은 좀 좋아하는 거를 고집하고 싶습니다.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사실 꼭 이 그림뿐만이 아니라 저는 매년 이 시기쯤 되면은 추모 그림을 항상 그렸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항상 그림에 이런 여학생 혹은 학생, 그때 학생들과 그런 걸 상징할 수 있는 것들을 표현을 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네, 저는 매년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들을 추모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 그림은 이천십팔 년도 올해 그렸던 그림인데요. 이런 노란 리본에 민화적인 요소를 섞어서 넣고 싶었어요. 이제 저희 어머니가 민화를 그리시는데 저도 그림을 그릴 때 어머니의 영향을 많이 받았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런 방법으로 표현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이 그림들 같은 경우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그냥 다 들어있는 그림들이에요. 저는 동물도 좋아하고 나비도 좋아하고 꽃도 좋아하고 그런 그림들을 좀 알록달록하게 따뜻한 색감을 넣어서 그려보고 싶었고, 이제 이런 그림들로 상품이라든지 제작을 해보고 싶어서 알찬 느낌으로 그려봤습니다. 네, 저는 꿈을 주제로 그림을 그려봤는데요. 이렇게 각자의 모습은 달라도 다들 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어, 노란색은 희망을 의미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꿈의 모양을 꽃과 나비 등으로 채워봤고요. 이제 가운데 이 선들은 꿈을 채워서 하나의 악보를 만들어 나갔으면 하는 마음에 오선지의 다섯 줄을 표현했습니다. 네, 그림의 밝은 느낌처럼 즐겁게 꿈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즐겁게 그렸습니다. 제 좌우명은 천천히 하되 철저히 하자입니다. 항상 급하게 마음먹고 조급해하면 이제 결국 그르치고 스스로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왕이면 제 손으로 이뤄나가는 거니까 좀 천천히 이제 대신에 철저하게 해내면 항상 기분 좋은 결과물이 나왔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제 계획에 대해서 잘 말하지는 않아요. 이제 그게 너무 많고 막연하다 보니까 이걸 다 이뤄내야 한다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그런 의무감 같은 게 들어가지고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그저 제가 뭔가 하나씩 해낼 때마다 그게 제 계획이겠거니 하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꿈이라는 게 꼭 엄청 크고 그런 거창한 스케일의 꿈만이 꿈은 아니잖아요. 작고 소소한 꿈도 정말 소중하고 가치 있는 거니까 다들 좋은 꿈 꾸시길 바랍니다. 저의 꿈도 응원해 주시고 제가 여러분의 꿈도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꿈 주자는 여러분입니다.